안녕 여러분, 옥개입니다. 오늘은 뭐냐면 드디어 여러분들 기다리고 기다리던 바로 그 영상. That's right, 바로 그 영상 룸투어. 우후! 난 내가 룸투어를 또 찍을 줄 몰랐지. 이사를 또 갈 줄 몰랐지. 꾸질꾸질 얼굴 그만 보고 바로 방 보러 가시죠. 여기가 저희 집 현관입니다. 그래서 쭉 방으로 들어가는 길인데요. 이렇게 예쁜 슬리퍼 두 짝. 이건 전에 집에서 쓰던 거, 이거는 새로 산 거, 다이소 거고요. 현관을 보시면 이렇게 기분 좋은 사진들이 걸려 있습니다. 방탄소년단이랑 이거는 연복이가 준 선물, 기타 등등 제 정말 좋아하는 하루 자신감을 얻을 수 있는 글귀와 함께 이렇게 출근을 하곤 하죠. 이렇게 해서 바로 거실인데 바로 방이 보여지는 게 좀 그래서 요게 전에 집에 있던 거잖아요. 중문 같은 개념으로 여기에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중문이고 이렇게 들어보면 냉장고가 바로 보이시죠? 이것저것 놓는 곳. 그리고 이쪽은 거실입니다. 아, 거실. <laughs> 주방입니다. 주방이 전에 집에 비해 너무너무 넓어지고 요 보관할 수 있는 수납 공간도 너무너무 넓어요. 그나저나 이거 열 수 있나? 열 수는 있는 것 같은데 열지는 못하겠어요. 아무튼간에 여기가 싹 다 수납 공간이라는 점, 무려 가스레인지도 세 개나 쓸 수 있다는 점, 각종 조미료와 이거는 먹고 남은 거. 사실 주방은 사실 주방은 제가 뭐, 뭘 해먹는 사람이 아니라 보여드릴 게 별로 없어요. 이게 온갖 약과 뭐 이제 그런 것들. 이거는 간지나는 자동 와인 따개. 얘는 브이로그의 사용법 언젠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금주 중이라. 그리고 여기에는 장식과 디퓨저 이사 선물로 받았고요. 요거는 올해 시즌 그리팅 우리 태영이 달력이고 지금 공교롭게 마침 일월이기 때문에 너무 예뻐. 설거지하면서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설거지할 때 보면 태영이가 안 보이네. 어. 그리고 요거는 가위. 여기서 제가 바로 여기서 택배를 다 뜯고 이렇게 상자를 여기다 보관을 하거든요. 그래서 바로 가위를 끄집어내서 쓸 수 있게 냉장고 위에 보관합니다. 얘는 전에 집에 이렇게 냉장고 위에 박스 가리는 용으로 뒀었는데 그걸 가릴 필요가 없어서 얘를 버리긴 아깝고 해서 그냥 냉장고 위에 올려뒀어요. 그냥 냉장고에는 이제 냉장고랑 어울리는 사진들을 부착을 해놨고, 여기는 사실 얘가 어디로 갈지 고민이 되게 많았거든요. 얘를 어디가 놔야 되나 했는데 여기에 딱 죽은 공, 죽은 공간이 하나 딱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다 두면 되겠다. 사실 얘를 그냥 베란다에다가 이것저것 보관용으로 둘까 했는데 제가 이래도 책이 좀 있단 말이에요. 뭐 읽진 않지만 책을 보관을 해야 될 때가 마땅치가 않아서 전 집과 마찬가지로 얘를 그냥 이렇게 가지고 오는 걸로 했습니다. 요 밑에 레일과 각종, 각종 잡동사니.
여기도 이렇게 예쁘게 꾸며놨어요. 자, 일로 이렇게 고개를 좀 틀면 여기도 이제 꾸밈존이 있는데 여기 한번 볼까요? 자, 인형과 향수존 그리고 액세서리존이 있는데 여기는 제가 정리를 다 안 해서 그냥 넘어가시면 됩니다. 여기는 전에 집에, 그러니까 이 배치는 거의 비슷해요. 얘는 원래 없어, 이곳에 없었는데 둘 데가 없어서 여기다가 액세서리 착용할 때 딱 이렇게 보고 오늘 이제 얼굴 점검 딱 하고 향수 딱 뿌리는 향수존을 그래서 외출 전에 뿌리라고 여기다 만들어놨는데 제가 뿌리는 습관이 안 들여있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애용하지는 않는 곳이에요. 여기는 이제 목걸이들이 걸려있고, 어, 어, 우리 태양이. 그리고 액세서리 보관함. 얘가 어디서 샀지? 얘가 진짜 어디서 샀는지 기억이 안 나고 얘는 타오바오에서 샀어요. 이거는 작년, 아니, 저번 집 집들이 선물로 받았고 이거는 병원 다이소, 요거는 그냥 꽃다발 말린 거. 이거는 디퓨저 살 때 이제 들어있던 건, 선물 받을 때 들어있던 건데 그냥 어디 두기가 뭐해서 그냥 이렇게 무심한 듯 시크하게 놔봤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에 있는 쓰레기통. 여기는 그냥 이것저것 잡다한 거 넣어두는 곳인데 그냥 뭐 네일 글리터들도 들어있고 핸드폰 케이스 짱 많죠? 이런 것도 들어있고 기타 뭐 목도리, 뭐 귀도리, 벨트, 여기는 뭐 잡동사니, 여기도 잡동사니, 이렇게 각종 잡동사니들을 놓아놓는 곳입니다. 아, 얘는 크리스마스 때 놀고 남은 건데 그냥 뭐 터뜨리기도 아깝고 그래서 그냥 바람 다 빠질 때까지 굴리고 있어요. 저거 혹시 저렇게 두면 안 좋은가요? 얘기 좀 해주세요. 그리고 짠! 익숙한 듯 낯선 공간이죠? 여기가 저희 집 거실입니다. 대부분 전에 있던 가구를 그대로 가지고 온 거고 이 소파만 새로 산 거 브이로그에 보셨죠? 하나하나 보여드리자면 이 러그는 오늘의 집에서 샀습니다. 예쁘고 뭐 쓸만하니까 그냥 그대로 가지고 왔어요. 예쁘죠? 테이블은 제가 작년 생일 선물로 받은 거고요. 얘도 뭐 버리기 못하고 해서 쓸, 쓸 수 있으니까 그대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소파 너무 멋있죠? 소파는 소파 베드예요. 원래는 보통 일, 이인용이 앉아있는 소파 베드, 이렇게 생긴 소파 베드 있잖아요. 요거를 원래 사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친구가 오늘의 집에서 리퍼마켓에 육만 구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한 거예요. 그래서 어? 당장 사! 해서 당장 샀어요. 그래서 진짜 육만 구천 원에 리퍼 제품인데도 하나도 손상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고 그래서 아주 만족스럽게 가성비 개쩔게 샀습니다. 이게 실제로는 이게 새 거는 이십 얼마에 판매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소파보다 비싼 blanket. 얘가 색감이 진짜 개미쳤거든요. 뭐 되게 부들부들하진 않는데 너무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요 안에 재질도 너무 퀄리티가 좋고 해서 십사만 원인가 주고 샀습니다.
이거는 친구가 이제 이사 선물 겸 제가 살까 말까 고민하니까 바로 주문을 해준 브이로그에 나올 거예요. 알제이 인형, 음, 귀염댕이. 이 친구의 형제는 저 침실에 가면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브이로그에서도 말했지만 다이소에 샀어요. 그냥 소파가 허전하니까 뭘 둘까 하고 이제 샀는데 음, 마음에 들어요. 복실복실하고 이거 앉아서 티비 보기 좋습니다. 그리고 빔 프로젝트. 짠! 전에 원룸 살 때는 매번 쓸 때마다 빔을 꺼내서 세팅을 했어야 되는데 이제는 여기에 고정을 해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티비 마냥 이렇게 앉아서 리모컨으로 짠! 이렇게 빔을 쓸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이제 여기가 벽이 조금 좁아서 여기가 조금 남고 여기가 조금 남는다는 거예요. 하지만 뭐 이제 익숙해지면 크게 불편함은 없습니다. 이제 우리 집의 유일한 살아있는 화분 저기에 이렇게 뒀고요. 어떻게 안 죽고 잘 살아있나 몰라. 그리고 크리스마스 트리는 어, 일단 일월까지는 두려고요. 그리고 이 커다란 조화는 여기 있는 게 너무 간지가 좀 잘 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디 두기도 마땅치 않고 여기가 허전해서 놨는데 딱인 것 같아요. 정말 너무 예뻐요. 저것도 선물 받은 올리브 나무입니다. 시끄러우니까 끄고. 테이블 밑에는 뭐 물티슈, 간단하게 들 수 있는 가방, 뭐 리모컨 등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때그때 필요할 때 꺼내 쓸 수 있도록. 이거는 빔이랑 바로 연결될 수 있는 블루투스 스피커. 충전선이 바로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선물 받은 크리스마스 인형인데 크리스마스 시즌이라 꺼내놓긴 했거든요. 근데 저희 애 좀 무섭게 생겨서 별로 안 좋아해요. 좀 무섭고 시끄러워서 그냥 이렇게 둡니다. 이거는 전에 살던 집에서부터 잘 쓰고 있는 휴지 커버, 휴지 커버 케이스? 휴지 커버. 그리고 이 녀석이 아주 제가 한 이틀 전? 삼 일 전에 샀는데 너무 예쁘죠? 이 라이터도 사가지고 이 안에 캔들을 넣어놓고 이렇게 좀 컵처럼 된 것도 되고 이렇게 납작하게 생긴 애들도 되거든요. 그래서 향 나는 거. 올해는 못 피워놓고 잠깐 잠깐 피워놓고 있는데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깜빡깜빡 일렁이는 게 너무 예쁘죠? 이거는 바꿔 끼려고 그냥 꺼내놨고 이건 귀여워서 캔들들. 뭐 전에 집에도 있던 장식들이라 그대로 가지고 와서 배치를 좀 해봤어요. 다 제가 이렇게 소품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또 나름대로 취향이 한결같다 보니까 여기저기 이렇게 저렇게 매치하는 보, 보람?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전에 쓰던 어 뭐지? 서랍장. 여기에는 이제 간단한 티셔츠 종류들, 잠옷 종류들을 보관하고 있어요. 원래 이게 너무 좁았거든요. 다 안 들어가서. 근데 요 안에 있는 애들을 옷방에 몇 개 넣고 해서 어, 원래 이 한 칸에 들어있던 걸 두 칸에 나눠서 보관 중입니다. 그랬더니 조금 자리가 널널해요. 원래는 이거랑 위에 칸이 싹 다 한 칸에 들어있었거든요. 이제는 여기는 반팔.
이제는 조금 널널합니다. 요거는 이제 네일 재료, 저기에도 네일 재료 있고요. 아, 요거는 뭐 평소에 잘 안 틀어놔요. 그냥 뭐 좀 특별한 날 있을 때 좀 틀어볼까? 나름 룸투어니까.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저는 원래 등을 안 켜놓고 살잖아요. 조명? 뭐 이런 조명들만 있으면 충분히 집을 밝혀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미터 충전기를 저 뒤에 멀티탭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소파에 앉으면서 이렇게 충전을 하곤 합니다. 다 됐고, 어, 여기가 궁금해, 여기가 궁금해. 여기부터 가자. 침실은 제일 마지막으로. 불 쫙 켜면 불 켜는 데가 좀 나빠요. 그래서 이렇게 키면은 옷방이 등장합니다. 요 벽에 붙은 얘네들은 어, 문, 벽이 아니지, 문에 붙은 얘네는 저 블랭킷 살 때 이제 같이 온 엽서인데 예뻐가지고 붙여놨습니다. 짜란! 어, 여기서부터 둘러볼까요? 여기는 이제 하의가 있습니다. 짠! 행거는 어, 너무 높지도 너무 낮지도 않은 딱 바지 걸기 딱 좋은 길이의 행거고요. 제가 생각보다 바지보다 치마가 훨씬 많더라고요. 그래서 막상 바지는 요것밖에 안 돼요. 요것도 사실 긴 치마예요. 요게 바지예요. 그리고 이게 싹 다 치마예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트레이닝이나 조거 팬츠 이런 거에 많이 빠져가지고 어디 보관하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기, 이 치마들 밑에 공간이 넉넉하니까 팬츠들 접어가지고 보관 중입니다. 이렇게 바구니까지 같이 담아있는 거 이렇게 조거 팬츠 트레이닝 보관하려고 이렇게 바구니까지 담겨져 있는 행거를 구매를 했어요. 이거는 매일 들고 다니는 백 이렇게 넣어놨고, 이거는 운동용 가방인데 운동을 요즘 안 가서 얘, 이 행거가 이렇게 길이 조절되거든요. 안 쓸 땐 이렇게 짠! 사이즈가 딱이에요. 제가 요, 이거, 요거, 이거는 길이 조절 가능한 거고 요거까지 해가지고 싹 다 이 방의 면적에 맞춰서 다 길이를 쟀거든요. 완벽하게 떨어지지 않습니까? 진짜 쾌감 장난 아니에요. 옷방이 생각보다 좁지가, 좁지, 넓지가 않아가지고 이거를 최대한 알짜배기로 다 채워 넣는데 집중을 했습니다. 아, 이게 와, 광각으로 찍어야 되는데 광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선명도가 좀 떨어지더라도 전체적인 느낌을 보시라고. 짠! 아, 그냥 이걸로 소개할까? 자, 이제 여기 봤으니까 여기 짠! 이거를 제가 구입을 할 때 여기에 짧은 아우터, 여기가 바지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접어서 보관해도 크게 상관이 없는 청바지류를 이렇게 청 컬러, 그다음에 컬러감이 있거나 블랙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고, 여기가 조금 길이 걸 수 있는 게 길이가 길어서 아 그럼 여기다가 원피스를 보관을 하면 되겠다 하고, 처음에는 이쪽에 컬러 그리고 이쪽에는 흑백으로 보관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이게 겨울옷, 여름옷이 다 섞여가지고 손이 잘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면은 계절별로 보관을 해야겠다. 근데 사실 여기 여름옷이 다 알록달록해서 크게 의미가 없긴 한데, 자, 여기가 여름옷, 봄 여름옷, 여기가 가을 겨울옷. 여기는 컬러감이 그렇게 많지 않죠? 겨울옷은 확실히 조금 탁한 색들이 많네요. 겨울옷은 또 이제 아웃 원피스가 별로 없더라고. 정리해놓고 보니까 이렇게 다 꺼내놓고 보니까 너무 좋아요. 이게 원룸 살 때는 여름 옷만 걸어놓고 이거는 또 침대 밑에 놔두고 이것도 걸어놓고 얘는 침대 밑에 놔두고 그걸 했어야 됐는데 이제는 그걸 안 해도 된다는 점 너무 최고. 이제 원피스, 청바지류, 그다음에 겨울 아우터. 딱 들어왔을 때 밝은 게 먼저 보여야 공간이 넓어 보인다는 팁을 봤어요. 그래서 밝은 게 위에 있고 어두운 게 어차피 그림자 때문에 어두우니까 아래쪽은 어둡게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지나서 짠! 여기를 보시면은 위쪽엔 그냥 상의들이에요. 블라우스류가 좀 지배적이고 면티 같은 것들은 다 개서 보관 중이거든요. 블라우스랑 그다음에 얇은 니트, 슬림한, 제가 이런 슬림한 니트들이 많거든요. 슬림한 니트, 이런 건 자켓이라고 해야 되나? 얇은 자켓들? 그러니까 거의 블라우스 취급당하는 애들. 얘네들은 제품이 많다 보니까 그냥 완벽하게 색깔별로 정리하는 게 나을 것 같은 거예요. 아, 컬러별로, 여름, 겨울옷 상관없이 이렇게 섞여가지고 컬러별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완전 완전 알록달록하죠. 이게 지금 아이폰이라 조금 탁하게 나올 수도 있는데, 그리고 아래쪽에는 조금 얇은 자켓류? 봄, 가을에 입거나 두툼한 상의처럼 입을 수 있는 애들, 이런 거 입고 위에 롱패딩 입어도 되잖아요. 이거는 가디건이고, 이런 청자켓, 자켓류들, 그다음에 이렇게 나시 가디건 세트 같은 것도 있고, 자켓류, 가디건, 후드, 트레이닝, 온갖 자켓류들이 걸려 있습니다. 짜라란 짜라란. 그리고 여기까지는 자켓류고, 여기까지가 자켓이고, 그리고 여기부터는 맨투맨이랑 후드들. 여기 맨투맨, 후드, 후드, 맨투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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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드, 후드, 맨투맨, 후드. 그래서 요 안쪽 깊은 데까지 맨투맨이랑 후드들이 걸려 있습니다. 제가 원래 맨투맨 후드가 진짜 없었는데 요즘 근래에 좀 사모으고 있어가지고 저기 영역을 늘리는 게 목표입니다. 그리고 밑에는 캐리어랑 잘 안 쓰는 가방들 수납 박스에다가 보관을 하는 건데, 위에도 열 수 있고 옆에서 필요해서 즉각 즉각 뽑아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얘네들 잘 안 쓰는 가방들은 여기 있고, 미니 백들을 제가 좀 잘 안 들다 보니까 외출용의 백들은 여기 있고, 제가 진짜 리얼 출근할 때 쓰는 백, 왜냐면 아이패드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 많이 보셨죠?
요 진짜 리얼 출근할 때 쓰는 백들만 이렇게. 여기는 각종 모자들. 나름 정리를 해놓는다고 했는데 좀, 좀 쓰다 보면은 캡모자들, 빵모자들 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쪽은 컬러별로 정리해둔 니트들이에요. 무채색, 약간의 베이지랑 이거는 빨강색, 주황색, 노란색, 초록색. 아니다, 여기는 따뜻한 계열, 차가운 계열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다. 그리고 여기는 긴 아우터들. 좀 얇은 순서대로 보관 중인데 코트들, 그다음에 롱패딩, 검정 코트, 뭐 요 정도? 아, 그리고 멋쟁이 자켓. 제가 그 전에 집에 살 때 그 장롱이 아주 조그만한 거 하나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긴 아우터들 보관할 데가 없어서 의식적으로 이런 걸 사기를 피했어. 하지만 이제 나는 긴 아우터를 걸 수가 있지. 요만큼이나 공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슬슬 채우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여유롭게 보관 중이에요. 아, 참 여기에는 돌돌이, 이제 옷 입고 먼지 같은 거 많을 때 돌돌이 있고, 여기 위에는 스팀 다리미. 여기도 옷 입었을 때 그 너무 구겨져 있으면 다리라고. 이거는 브이로그에 나왔었는데 그 어, 드레스 선물 받은 거 이대 그대로 보관 중이고요. 얘는 여름이 오면 뭐 여기라든지 여기라든지가 이제 너무 먼지가 쌓이고 안 입으니까 그냥 덮어둘 천을 하나 쟁여놨거든요. 그래서 뭐 쓰일지 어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밑에는 체중계. 제 아침마다 체중을 재야 돼서 체중계를 숨겨놨습니다. 자, 옷방 투어 끝! 여기는 이제 화장실인데 저희 집에서 가장 좀 안타까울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할 수 있죠. 이거는 발매트 다이소에서 샀고요. 이게 현관에 있으면 예쁠 것 같아서 조만간 발매트를 하나 더 사고 얘가 현관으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Glad to see you back! 돌아와서 너무 좋다. 뭐 이제 그래서 현관에 딱 있으면 좋을 것 같지 않습니까? 얘는 빨래 바구니. 씻을 때 옷 바로 여기다 벗어두고 이제 씻으러 가는 용도고, 요거는 샤워 가운, 그리고 요거는 헤어밴드. 잠깐 보여줄까? 아, 좁아요 너무. 또 아직도 있는 칫솔 다발 바구니. 요게 요 변기가 어, 전에 사시던 분이 물 설치를 해놨나 봐요. 그래서 파란색 물이 나오더라고. 음, 뭐 좋지. 감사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여기는 수건. 이제 손님들 올 때 대접할 칫솔. 이거는 잘 쓰고 있는 헤이네이처 어성초 클레이 마스크. 이거 정말 좋아요. 피부결 정리랑 각질 제거. 이거 전날 하거나 아침에 하고 이제 화장하면 정말 잘 먹어요. 아이 깨끗해 리필, 바디크림, 토모토모 두 세트 샀지롱. 이거는 또 이제 이것만큼 자주 쓰고 있는 데일리 팩. 데일리로는 좀 귀찮아서 잘 안 써요. 그래도 한번 하면 효과 좋아서. 그리고 리뉴랑 데오드란트, 여분의 휴지들.
끝! 화장실 별거 없죠? 자, 그리고 짜라란! 바닥부터 난리 나는 요 러그 때문에 집이 많이 늦어졌죠. 얘 때문에 집 정리가 좀 늦어졌어요. 이게 중국에서 온 해외 배송 제품이어가지고 너무 오래 걸린 거예요. 이게 지금 보이는 데까지만 있는 게 아니라 저 방 끝에까지도 다 있는 거거든요. 아야야야 있는 거거든요. 이 틈은 뭐냐? 제가 이거를 문 밑에 넣어보려고 했는데 안 돼가지고 그냥 이렇게 살고 있어요. 요, 요게 너무 거슬리는데 어쩔 수 없지. 방문은 못 닫고 살아요. 어차피 나 혼자 사니까 안 닫아도 돼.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이 방 분위기 장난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얘가 늦게 오느라 조립도 늦어지고 조립이 늦어져가지고 이렇게 아무튼 침실 꾸미는 게 제일 오래 걸렸어요. 뭐 브이로그에 차근차근 뭐 담길 거고. 짠! 여기가 화장대입니다. 아, 요거는 가습기. 실장님이 선물로 사준 거. 요즘 건조해가지고 겨울이니까 아무래도 보일러 빵빵하게 잘 들어가고 하니까 어, 매일은 아니고 종종 켜둡니다. 생각날 때마다. 이거는 아이패드 충전기. 보통 여기서 화장대에서 충전을 하고요. 어, 여기 좀 한번 볼까? 여기는 좀 이렇게 뭔가 좀 감성적인 제 스타일의 좀 감성적인 그런 이미지들과 어깨와 태영이. 태영이 너무 예뻐. 태영이랑 잘 어울리는 이미지들이죠. 화장대는 정보가 이렇고요. 거울은 제가 따로 구매한 이렇습니다. 거울은 타오바오에서 구입을 했고 화장할 때 기분 좋으라고 태영이. 여기는 화장대 서랍에 잘 안, 다 안 들어가는 길쭉하고 큰 병들 이렇게 들어있고요. 거울로 이렇게 딱 가려주면 깔끔하죠. 화장대들, 여기는 머리 제품, 섀도우, 눈 제품, 블러셔랑 저기 뭐야 브러쉬들, 얘는 새 제품들, 새 거들. 여기 이렇게 안 예쁘게 나와 있는 이유는 얘 충전도 해야 되고 드라이기랑 고데기 꽂아서 써야 돼서 이렇게. 어, 침구는요 너무 너무 제 스타일이죠. 이거는 사실 이사 오기 전부터 쓰던 거였는데 그래서 얘를 기준으로 좀 침실 분위기를 맞췄어요. 얘는 제가 따뜻한 느낌을 좋아해서 이런 색깔로 골랐고 얘랑 얘가 너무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벨벳 와인 커튼? 이 벨벳색을 하고 싶었는데 막상 마음에 드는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막 한참을 뒤졌는데 결국엔 찾아 헤맨 고급스러운 벨벳의 와인 색깔 커튼입니다. 이게 진짜 자칫 잘못하면 막 되게 오래된 낡은 호텔 여관 같은 분위기가 날까봐 너무너무너무 걱정했거든요. 근데 실물이 너무 진짜 고급스러워요. 이거는 제가 긴 창을 잘못 선택해가지고 커팅을 했어요. 그래서 좀 삐뚤빼뚤한데 차라리 여기에 맞출걸. 얘가 먼저 와가지고 제가 저희 창문에 맞춰서 그냥 잘랐거든요. 근데 이렇게 창문 커튼들이 다 길 줄 모르고 그래서 이렇게 댕강 안 예쁘게 있습니다. 뭐 괜찮아요. 아무튼 커튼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제 저 침대죠? 베개 이렇게 두 개씩 있고요. 기대는 용도로 이렇게 있고 긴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여러분, 우리 집 침대의 마스코트! 까꿍! 이 녀석도 무사히 잘 왔습니다. 아, 이거 약간 여담인데 그 전에 있던 집에는 침대 머리맡에 방향이 항상 여기였어요. 그래서 긴이 맨날 이렇게 뒤집어져 있었어. 이렇게. 그러니까 얘가 팔 베개를 이 바닥에 놓고 해야 되는데 얘가 이렇게 뒤집어져 있었단 말이죠. 지금 유리 집에서는 머리맡이 이쪽 방향에 있어서 요게 이렇게 제 방향대로 이렇게 누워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태영이 생일 카페 갔을 때 산 타타 왕쿠션. 왕크니까 왕귀엽다. 여기 있는 이미지들은 제가 이제 자기 전에 좋은 꿈을 꾸고 좀 좋은 숙면을 하기 위해 하라고 나름대로 편안한 이미지들로 구성을 해놓은 태영이, 우리 태영이 뭐 그런 벽면입니다. 지금 사실 침실이 아쉬운 게 이 여기는 다 예뻐요. 너무 정말 정말 예쁜데 여기가 사실 좀 휑해. 너무 아무것도 없어. 원래는 창틀, 여기 창틀에다가 빔을 놓고 여기서 빔을 쏴서 보려고 했는데 고민을 한 거지. 물론 여기서 자기 전에 침대에 누워가지고 영화 보면 너무너무 행복할 것 같아. 정말 최고일 것 같아. 근데 그럼 내가 소파를 왜 샀을까? 소파에서 뭔가 이제 제가 편집 일도 소파에서 하고 앉아가지고 밥도 먹고 편하게 쉬고 할 때 저기서 빔을 보는 게 가장 거실에서 활용도가 너무 제일 높지 않을까? 침대는 무조건 침실, 숙면하는 공간. 바깥은 일하고 놀고 이제 친구들 와서도 놀고 할 때 빔으로 저거 보니까 두 개가 있으면 가장 좋겠지만 하나만 있다면 저기에 두는 게 베스트일 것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저기에다가 뒀습니다. 아, 근데 여기에도 이렇게 탁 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게 조금 아쉬워요. 여기 벽도 너무 넓, 그냥 있고 저기 벽도 너무 널널해서 그냥 여기에다가 무슨 선반이나 커다란 화분 같은 걸 둬도 좋을 것 같고 약간 앤티크한 선반 이런 거 하나 둬도 너무 멋있지 않을까요? 아니면 그림 같은 걸 걸어도 좋고. 그림을 내가 그린 걸 거는 게 제일 좋긴 한데 모르겠다. 저거는 전에 원룸에서 살 때 썼던 베드 테이블인데 원룸에서는 사실 공간 분리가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앉아서 편집하기 싫으면 그냥 베드 테이블 올라와서 침대에서 편집하고 이랬는데 여기 투룸으로 오고 나서는 여기서는 편집을 안 하니까 사실상 무용지물이에요. 침대에서 앉아서 뭐 먹거나 쉬거나 하지도 않고, 왜냐면 빔도 없고 하니까 일단 두고 있습니다. 오늘 언젠가 쓸 일이 있거나 한 일 년 정도 안 쓰면 당근에 내놓으려고요. 침실에서 본 거실 분위기는 이렇고, 끝으로 베란다 조금만 보여주고 끝낼까? 자, 세탁기와 건조기가 있습니다. 건조기가 은근히 소리가 컸는데 제가 원룸 안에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베란다가 방음이 너무 잘 돼서 안 들려요. 아무리 돌려도 안, 돌, 안 들려. 최고의 베란다. 그리고 베란다 은근히 넓어요. 아, 슬리퍼.
베란다 은근히 넓어서 여기는 이제 휴지, 요런 거, 이거 세제, 이거는 다음 빨래를 기다리는 빨래. 내일 요것도 이렇게 보여지는 애니까 밖에 거실에 있으면 지저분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놔두고, 분리수거통. 쓰레기통은 자주 버리니까 그냥 저기다 두고, 분리수거는 자주 안 하니까 분리수거통은 이제 안 보이게 놔뒀습니다. 이거는 잡동사니 바구니, 운동하는 제품들, 그리고 이렇게 창문. 여기가 꽤나 깔끔하고 보기가 예쁘잖아요. 앞으로 하울 영상 같은 것들은 여기서 찍을 생각이고. 어떻습니까? 저의 첫 랜선 집들이. 사실 마음 같아선 더 꾸미고 싶은데 더 꾸미면 너무 더 가뜩이나 maximalist가 더 maximalist가 될 것 같아서 일단 이 정도로 참았어요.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뭐 여기서 더 필요하거나 더 꾸며지는 것들은 브이로그에서 다 담길 예정이니까 그때 재밌게 봐주시고, 여러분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아, 손톱 깨졌어. 이거 찍고 보수해야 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